용산을 배달해요입니다. 지금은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어, 날짜가 유월 이십구일이고 어, 지금은 첫 번째 콜로 동부이촌동으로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어, 동부이촌동 배달을 가고 있는데 지금 우선 세 발을 묶었어요. 운동 먼저 가려고 하다가 콜이 밀려가지고 먼저 이거 처리하고 그 다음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안전운전 하시죠. 헛! 시간이 큰일 났어요. 컴포즈가 <laughs> 삼십육 분이 됐고 서브웨이가 이십일 분, 한강로 서브웨이가 이십일 분, 그리고 덮밥 섭새구이가 십구 분이나 됐습니다. 큰일 났네요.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지면 안 되는데 그래도 신호 위반 하지 않고 잘 빨리 해가지고 시간 순대로 뿌리겠습니다. 코스가 안 맞더라도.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안녕하세요. 이촌동 이건가요? 수고하세요. 네. 아, 아닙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강로 이가 가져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서부이촌동 가는 길에 되게 유명한 이런 식당길이에요. 여기 보면은 일본어로도 써 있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근내 닭갈비라고 있어요. 오근내 닭갈비. 거기다가 쫄면 사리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한번 나중에 드셔보십시오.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꽉 잡으십시오. 좋아요. 여기 어디에 마트가 있다고 하는데 즐거운 마트라고 하는데, 어, 뭐야, 마트라고 써있는데 즐겁다고 써있죠. 여기 맞는데? 아, 안녕하세요. 배달 왔는데요. 여기 씨유는 보이는데 혹시 즐거운 마트는 어디 있을까요? 예, 주소대로 왔거든요. 여기 왔는데 씨유는 보이는데 지하로 내려가야 되나요? 여기 컴퓨터 있는 곳? 아, 제가 여기, 여기 마트인가요 혹시? 아, 제, 여기 왔는데. 안녕하세요. 배달.
어, 붙어.
아, 여기다 놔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아, 예, 전달해 드렸습니다. 제가 살던 코업시티 오피스텔로 왔군요. 아주 친숙합니다. 일 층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죠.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다음에 가져갈게요. 네. 저는 현재 뜸들이다 두 개와 중국관 하나를 잡았습니다. 함께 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배달인데요. 여기 이 층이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 원효로 만들어 주세요, 사모님. 네. 놓고 갈까요? 개새끼야! 아, 저는 지금 서울로를 통해서 주곡관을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면 나온 거예요? 가져갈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백십육.
사인은 제가 할까요?
아, 네네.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인 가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혹시 백, 백호가 위인가요? 누가 써 있어가지고. 아, 아, 여기 빨간 벽돌 말씀하시는 거구나. 앞에 놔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보면은 같은 집이에요. 백삼 동 이백사 호. 대박. 아, 안녕하세요. 두 개 다 시키신 거 맞으시죠? 네, 맛있게 드세요.